아난이 머리를 조아려 부처님께 아뢰었다.
제가 이렇게 부처님의 법문을 듣고 보니 제 마음이 몸 밖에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. 왜냐하면 방 안에 등불을 켰을 때 그 불빛은 반드시 먼저 방 안을 비추고 나서 그 방문으로부터 뒤에 뜰과 마당까지 비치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.
이 비구들은 좀 전에 나를 따라 신라벌성에서 법식대로 공양을 얻고 기타림으로 돌아왔다. 나는 이미 공양을 끝냈으나 공양하고 있는 저 비구들을 보아라. 한 사람의 공양으로 모든 사람이 다 배부를 수 있겠느냐?
그렇지 않습니다. 세존이시여, 왜냐하면 이 비구들은 비록 아라한일지라도 몸과 목숨이 똑같지 않은데 어떻게 한 사람의 공양으로 모든 사람이 다 배부를 수 있겠습니까?
만일 너의 깨닫고 알고 보는 마음이 참으로 몸 밖에 있다면 몸과 마음은 서로 따로 떨어져서 저절로 상관하지 않으리라. 그러면 마음이 아는 것을 몸은 깨달을 수 없어야 하며 몸이 아는 것을 마음은 알 수 없어야 한다. 너는 이제 내 도라면손을 보아라. 네 눈이 보면서 마음도 함께 분별하느냐?
예, 분별합니다. 세존이시여.
만일 네 눈과 마음이 서로 안다면 어째서 네 마음이 밖에 있다고 하겠느냐? 그러므로 마땅히 알라. 깨달아 아는 마음이 몸 밖에 있다는 네 말은 옳지 않느니라.